그럼 이 시간에 다 함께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나는 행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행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평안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평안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용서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용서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사랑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사랑합니다.
그럼 옆에 계신 분들 보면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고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요, 2025년도 새해 두 번째 주일에는요, 본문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들을 가지고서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때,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각자가 삶의 무게를 견딜 만한 힘이 어디서 나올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해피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행복의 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어린 자녀들이 어머니가 지켜보는 반경 안에서 놀 때 그 아이들은 평안함과 안정감을 느끼고 행복해하듯이요. 행복의 원이라는 것은 자신을 무조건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을 때 느끼는 행복의 테두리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쉽지 않지만 우리 모두가 사실 각자 있는 위치와 환경 가운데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두 어깨에 놓여져 있는 무게들을 감당하면서 앞으로 더 나아지게 될 그 시간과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에게는요, 정해진 시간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정하시지 않으시면 이 세상에서 스스로 일어나는 일들은 없습니다. 곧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요, 오직 한번 우리 주님께 순종하면서 우리 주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때를 영적으로 분별하며 힘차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저희가 함께 봉독한 본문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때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두 가지로 함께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하시고 그분 뜻대로 나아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시간요, 다 함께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가운데서 1절을 보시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에는 정해진 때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목적이 이루어질 때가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 시간 저희가요, 본문 1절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그 배경에는요, 각자에게 정해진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정말 크게 여기는 일들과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모든 일들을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놔두었을 때는 사실 다 허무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에서 우리들이 마주하고 있는 매일의 삶은요, 정말 치열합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우리의 노력과 수고도 중요하지만 우리들 삶 속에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 삶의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들 꿈, 우리들의 비전, 우리들의 계획, 우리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나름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들 꿈과 비전, 우리들 계획, 그리고 우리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하고 있는지 항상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단지 우리들의 계획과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요, 이 세상 가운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를 그냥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한 우리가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의지만을 우리가 의지하며 나가게 된다면 이 세상에서는 반드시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죄 가운데 걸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들이 표현을 하지 않아도 우리 마음 가운데 욕심과 이기심이 늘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게 된다면 우리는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우선순위 삼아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전도자는 무엇보다 범사에 기한이 있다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특별히 2025년도 시작하는 이 시작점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기 위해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대로 모든 것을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는 무엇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기도하셔서 항상 하나님의 올바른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모든 일들에 다 때가 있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다 알맞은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이 세상에서는 우리 모두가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는 그 이유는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일들이 우리가 원하는 시기와 때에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세상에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었다 하더라도요, 가장 적절한 시간과 때에 가장 적절한 표현과 마음으로 그 뜻을 전해야지만 마음이 서로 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마음으로는 서로 좋아하고 있지만 적절하지 않은 시간, 적절하지 않은 분위기에서 고백한다면요, 아마도 그 고백을 받아들이기 힘들 겁니다. 더욱이 하루에 세 번씩 밥때를 놓치게 되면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힘이 듭니다. 체력이 약한 사람은 한 끼만 굶어도 몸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밥때를 놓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정기적으로 약을 복용하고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약을 먹어야 할 때를 놓치게 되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니 결코 몸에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는 모든 일들의 시간과 때를 정해놓으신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기 위해서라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우리들은 주님에 대한 절대 긍정의 믿음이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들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요, 쉬지 않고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이 늘 생각지 못한 때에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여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에 대한 절대 긍정의 믿음이 회복되어져야 하고요. 더욱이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기 위한다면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과 물질 그리고 명예가 영원할 것처럼 착각을 하며 살기도 합니다. 반대로요, 가난하거나 병들고 나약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경험하고 있는 가난과 질병, 나약함이 영원할 것처럼 낙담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거기다 이 세상 가운데 마치 악인이 성도의 복을 다 누리는 것처럼 살아가기도 하고 성도가 악인의 벌을 대신 받는 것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잘 되건 아니건 간에 우리들 항상 주님을 예배하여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면 우리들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모두는 언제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는다면 비록 내 앞에 원치 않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우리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믿음을 통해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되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두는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어 단지 우리의 생각, 의지만 가지고서 살아가기보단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의지만 가지고서는요, 항상 같은 자세, 태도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들이 적절한 때 그에 맞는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하는 모든 일들에 후회가 남게 되고요, 항상 모든 일들을 불안하게 쳐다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는요, 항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으셔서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충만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더욱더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참된 회복이 우리 귀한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 넘쳐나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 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요, 살면서 사랑하는 부모님의 마음을 찢어놓고 아프게 했고요, 사랑하는 아내의 생활을 망쳐놓곤 했습니다.
직장을 얻었지만요, 직장을 얻을 때마다 술과 도박으로 직장을 제대로 다니지 못하여 그 일자리를 잃어버리는 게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가족들이 그를 아무리 도우려고 해도 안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예수님을 믿는 친구에게 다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남미로 가서 내 생활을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해. 그러자 그의 이야기를 잠잠히 듣고 있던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그곳에 가도 내 옛사람 그대로 가지고 옛사람의 습관, 옛사람의 죄를 짓게 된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 외부적인 조건이나 새로운 환경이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해. 친구, 자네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야. 그러면 분명히 다시 태어나게 될 거야 라고 권면해 주었던 겁니다. 이때 그 친구의 말이요, 이 사람의 마음에 화살처럼 깊숙이 꿰뚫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친구를 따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옛 모습과 삶에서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를 이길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 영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항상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성령으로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 인자가 올 때를 정하셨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24장 35절과 36절인데요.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정하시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도록 하시기 때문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 모든 시간과 때를 정하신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025년도 이 한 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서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먼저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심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발걸음마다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과 가르치심으로 가득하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확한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모든 것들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확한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정확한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우리 모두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가장 알맞은 시간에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만 합니다. 분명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두는 각자 앞에 놓인 일들에 대해 수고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일하는 자가 수고한 대가가 무엇인지 물어보며 타락한 이 세상에서 인간이 아무리 수고해도 이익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과 때를 가늠해서 일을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이 사실 모든 인간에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할 때 모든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확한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이 분명한 약속을 믿어 현재 두 눈앞에 보이는 일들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거기다 말할 수 없는 답답함으로 가득하다 할지라도 인간적으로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절망만 하지 말고 우리 주님의 구원을 강하고 담대하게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출생과 죽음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심음과 거둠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기쁨과 슬픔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획득과 상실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외침과 침묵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쟁과 평화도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2절에서 8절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 함께 스크린을 보시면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사실 전도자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야훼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일의 시기와 때를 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자신들만의 힘으로 자기의 시간과 때를 이루기를 힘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 모두는요, 아무런 목적도 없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에 정말 정직하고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제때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서 우리가 현재 서 있는 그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물어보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들은 현재 마주한 환경과 시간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낙담하지 않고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안에서 참된 소망과 꿈을 품고 끝까지 우리 주님을 믿는 그 믿음과 우리 주님 안에서 인내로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삶을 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요, 한 앗사리온의 두 마리 팔리는 참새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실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책임지시고 관리하시며 다스리신다는 말씀은 성경 전체에 걸쳐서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약 다니엘은 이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니엘서 4장 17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비록 우리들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들 계획대로 나아가고 있지 않더라도요, 하나님은 모든 때와 시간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세상과 우리들 각 사람의 삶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인도하심 아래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 빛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더욱이 어둠 가운데 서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현재 우리 모두는 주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기대하면서 저 천국에 대한 영적 감각을 지속적으로 분명하게 알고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은 각자 계획한 일들이 잘 진행되는 경우가 있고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더욱이 환경과 시간이 우리 자신들에게 불리하게 다가오는 시간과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은 그것에 맞춰 살 수도 없고 오히려 큰 어려움에 빠져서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은 우리의 시간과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계획하신 그 시간과 때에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현재 시간을 넘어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들은 이런 때일수록 절대로 불평 불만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응답되지 않았을 때 우리들은 더욱더 우리 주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새 하루를 주셨습니다. 더욱이 2025년 새해를 허락해 주셔서 다시 우리 주님 안에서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세상을 향했던 우리의 모든 시선을 들어 우리 주님께 고정시키시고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심으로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기심으로 성도님 자신의 방향을 올바로 잡아서 주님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성령으로 충만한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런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우리가 원하는 시간과 방법대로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결과대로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아기가 태어나는 것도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물며 죽는 것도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다못해요, 씨나 묘목을 심을 때와 그것이 자라 추수하거나 뽑을 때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계절에 따라 심기도 하고 거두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은혜로 우리에 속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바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믿음으로 선포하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이 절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작아지지 아니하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모든 것의 길을 여시고 모든 발걸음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무슨 일에든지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간구하셔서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담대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주님께 무조건적으로 순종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 삶의 방향을 올바르게 잡아 늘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우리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더욱이 지금까지 정말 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아직 응답되지 않았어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한 그 마음 혼자서만 붙잡지 마시고 우리 주님께 다 맡기셔서 비록 현재 우리 자신이 생각하고 계획한 일들이 아직 잘 되지 않아 우리 두 눈앞에 아른아른거린다 할지라도요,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절대로 믿음 놓치지 마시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반드시 정확한 시간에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을 붙잡고서 2025년 이 한 해 동안 오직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 이 귀하고 복된 특별히 2025년도 새해 두 번째 주일에 귀한 말씀 듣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귀하고 복된 시간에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때가 무엇인지 올바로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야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신다는 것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확한 시간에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심으로 우리 모두가 마주하는 그 시간들 속에서 오직 우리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직 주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조금 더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서 기도하고 간구한 것은 받을 줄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으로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두려움과 염려, 걱정은 이 시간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더욱더 증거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마음의 소원이 있으신 분들은 두 손을 가슴에 한번 얹어주시고요. 아프신 곳이 있다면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두 손을 우리의 가슴 가운데 얹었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면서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염려, 걱정, 근심, 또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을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기도 제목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귀한 은혜가 넘쳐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걱정, 근심, 두려움은 이 시간 다 사라지게 해주시고 담대한 믿음을 통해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노니 우리 마음을 괴롭혔던 모든 걱정, 근심과 두려움은 이 시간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할 수 없다라는 부정적인 생각은 이 시간 다 사라지게 될지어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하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에서 응답하여 주시고 더욱더 담대한 믿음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뀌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피곤한 몸, 아픈 몸 이끌고 이 시간 달려 나왔습니다. 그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싸우니 거룩하신 주의 보혈로 덮으사 이 시간 모든 질병은 다 치험을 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힘과 능력을 통하여 새롭게 일어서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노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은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노니 모든 피곤함들은 사라지게 될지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귀한 권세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새 건강을 허락해 주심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사랑하신 귀한 백성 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그 임신하신 우리 귀한 자매님 오직 주님의 뜻 가운데서 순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의지하며 나가길 원하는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믿음으로 드린 귀한 헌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이 헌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사용받는 복된 예물이 되게 해주셔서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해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믿음으로 드린 손길 주님이 하시오니 한 분 한 분 이 세상을 사랑하는 동안에 물질적으로 원망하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의 곳으로 늘 채워주셔서 베풀고 나누며 살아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